구약성경 시편 45편 10절부터 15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45편 10절부터 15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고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편 45편 10절부터 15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함께로 이끌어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아멘. 네. 본 시의 소재를 보면 1절에 고라자손의 마스길, 교훈, 또 사랑의 노래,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에 맞춘 것, 이렇게 이제 부제가 지어져 있습니다. 이 노래가 사랑의 노래래요. 사랑의 노래. 사랑의 노래는 이 내용이 뭐냐면 이제 왕의 결혼잔치입니다. 왕의 결혼잔치에 있는데 이 노래를 통해서 신랑인 왕에게 당부하는 말, 그리고 신부인 그런 공주였던 사람, 신부에게 당부하는 말, 이렇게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제 신부인 왕비, 이제 그동안에는 이제 공주로 있다가 이제 왕의 신부가 되어 왕비가 되는 그 왕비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왕의 신부가 뭐 다른 신분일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 13절에 보면 왕의 딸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왕과 함께 결혼을 하는 사람은 다른 나라의 공주였다, 왕의 딸이었다라고 이제 이렇게 저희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사랑의 노래인데, 사랑의 노래면 뭐 남녀 간의 사랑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부모와 자녀 간에 또 친구 간에 뭐 이렇게 사랑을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서 사랑은 사랑의 노래라는 것은 지금 뭐 왕과 왕비의 사랑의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신부된 우리와의 관계를 이렇게 노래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노래는 뭐 서로 이렇게 상대방 간의 사랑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사랑을 내가 누릴 수 있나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노래라고 이제 저희가 보는 것이 더 타당한 것 같아요. 10절에 보니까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왕의 신부가 어떻게 해야 그 왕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뭐냐면 이제 왕의 신부가 되니까 이제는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되냐? 나 왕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기는 보면 정확하게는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일 건지에 대해서는 이렇게 주어가 안 나와 있어요. 누구의 말? 이게 없어요. 그런데 다른 성경에 보니까 현대인의 성경에 보니까 딸이여 내 말을 듣고 생각하며 귀를 기울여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자칫하면 시편을 지금 만든 시편 기자의 노래 그 말이라고 생각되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게 이제는 왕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거예요. 왕의 말을 듣고 왕의 말을 보고 왕의 말을 귀를 기울여야 된다. 그래서 두 번째 보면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공주가 그동안에 살았던 그 삶의 배경이 있잖아요. 그 공주가 가르침을 받았던 아버지의 가르침도 있고 그 왕궁의 선생님들의 가르침도 있고 또 그 나라의 생활 풍습과 습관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는 거죠. 그런데 그 공주가 새로운 왕에게 시집 와가지고 옛날에 가지고 있던 생각 또 습관 또는 그 가르침을 그대로 가지고 왕의 신부가 되어서 왕비가 되어서 그 나라를 판단하고 그 나라를 다스리려고 한다면 이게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의 말을 듣고 보고 생각하고 귀를 기울여야 되나? 이제 남편 된 왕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겁니다. 왕의 말에. 그리고 왕이 다스리는 그 가르침, 그 나라의 풍습, 이제 그것을 배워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신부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하거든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옛 생각, 옛 습관 이런 것들을 모두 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을 따라야 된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게 틈이 생기게 하는 것, 또 하나님을 멀어지게 하는 것들, 하나님과 다른 것들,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것들, 이것들을 다 어떻게 해야 되냐? 제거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거해야 된다. 그것들을 다 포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과거의 것을 붙들고 있으면서 왕의 정치나 나라를 자기 나라 기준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전에 가지고 있던 생활 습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비판하고 또 비난하고 그 말씀을 평가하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모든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의 신부, 또 이 왕의 신부가 해야 될 일이 바로 그것이래요. 우리가 가지고 있던 옛 구습, 옛 습관을 벗어버리고 어떻게 해야 되냐? 새 사람을 입어야 돼요. 새 사람을 입어야 돼요. 왕의 신부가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삶은 무엇인가? 내가 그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그분의 말을 듣고 주목해야 된다는 거죠. 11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왕이 아내를 맞았는데 그 아내로부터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아내는 그 왕을 경배하라고 그래요. 경배하라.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뭐 남녀 평등 시대에 아내가 남편을 경배해야 된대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물론 그분의 말을 듣고 그분의 생각과 가르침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 말이겠지만 그보다 더 높은 차원의 섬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섬김을 이야기해요. 신부가 남편 그 왕에게 이렇게 경배하며 나갈 때 11절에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왕은 그 왕비의 섬김을 보고 오히려 그 왕비를 사모하게 되는 거죠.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예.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고 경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니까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왕의 아내, 왕비가 된 특권이에요. 왕비가 된 특권. 왕비가 되다 보니까 그것을 사모하고 그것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 대표로 누구냐? 두로의 딸이라고 되어 있어요. 두로의 딸. 이 두로의 딸은 다른 말로 뭐냐면 두로의 사신들, 두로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근데 왜 하필 두로예요? 이 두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지중해 연안을 끼고 있는 무역의 중심지입니다. 항구 도시예요. 그러니까 거기가 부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두로의 사람들, 그 사람들도 부러워할 사람이 된다 그 말입니다. 또 백성들 중 부한 자라고 이게 같은 말이에요. 그만큼 부한 사람들 또 존귀한 사람들의 부러움이 대상이 된다 그 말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왕의 신부가 된 것 때문에 그들이 그 왕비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그 왕비에게 예물을 드리고 또 백성 중 부한 자들도 그 자리를 사모할 만큼 그것이 아주 존귀한 자리다 그 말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이렇게 놀라운 특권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로 하여금 그 자리는 정말로 존귀한 자리로 여겨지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예수님 믿는 자리가 이렇게 존귀한 자리로 높임을 받습니까? 예수님 믿는 것이 부러움의 대상이 됩니까? 요즘 세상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예수 믿는 것을 어떻게든지 깎아내리려고 하고 예수 믿는 것을 비하하려고 하고 오히려 더 예수 믿는 것이 좀 교양인들 같지 않게 보이고 좀 추하게 보이고 수준 낮게 보이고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취급하는 것 같아요, 세상은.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녀가 누리는 특권은요, 이렇게 존귀한 자리예요. 많은 이들로부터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뭐 돈이 많고 지위가 높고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의 영광에 함께 참여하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분의 영광에. 13절에 보니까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갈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왕의 아내, 왕의 신부, 왕비가 누리는 특권이거든요. 왕의 모든 영화를 그 왕비도 함께 누리게 되는 거예요. 예.
옷은 금으로 수놓고 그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고 그녀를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함께 왕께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 왕비를 수종드는 사람들도 수종드는다는 이유로 왕 앞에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특권의 자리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이 이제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내가 기도할 때마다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되셨어요. 내가 언제든지 하나님과 그렇게 깊은 관계가 새로 세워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축복의 자리이고 부러움의 자리예요. 여러분, 그런데 왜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지금 손가락질하고 미워합니까? 우리가 그런 특권을 누리며 사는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그것을 드러내지 못하고 감추며 살려고 하고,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삶의 문제 앞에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이게 다른 게 없는 거죠. 그러면 뭐하러 예수님을 믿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순절 기간 동안에 특별히 이번 주간에 계속해서 환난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그분이 주시는 위로와 그런 기쁨과 능력을 우리가 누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특권이고 삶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 삶에 좀 어려움이 있다고 낙심하고 금세 이렇게 또 다운되고 사람들을 찾아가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그런 다음에 세상 사람들이 보고 아, 뭐 예수님 믿는 거나 뭐 별거 다른 게 없네. 아니, 오히려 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염려하고 더 걱정하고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예수 믿는 사람들 보고 똑같다 그러는 거죠. 분명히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왕의 신부가 된 것, 왕비가 되는 것은 이렇게 존귀한 자리라고 이야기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것을 누리는 것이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15절에도 보니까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그랬어요. 이 기쁨과 즐거움은 뭐냐면요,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추상적인 기쁨과 즐거움이 아니에요. 아, 그렇게 될 거야가 아니고 진짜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 안에 채워지게 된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내가 정말로 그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있나요? 우리 아버지의 자녀가 된 것이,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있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그 삶이 진짜 기쁘고 즐거운가, 그 말입니다.
내 기쁨과 즐거움이 세상에 있는 기쁨과 즐거움이 내 기쁨과 즐거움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과 즐거움이 진짜 내 기쁨과 즐거움입니까? 아니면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내 기쁨과 진짜 기쁨과 즐거움입니까? 성경은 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래요. 그런데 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게요, 진짜래요. 진짜. 진짜. 그냥 상상 속에 그런 기쁨과 즐거움이 아니라 실제 내 삶 가운데 임하게 되는 기쁨과 즐거움이래요. 왜냐하면 여러분, 신앙에 약속된 복은요, 이거는 그냥 사람들을 홀리기 위한 그런 미혹하는 것들이 아니에요. 실제적인 것들이에요. 창세기 27장 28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특별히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가 줄 거라고 정확하게 그 항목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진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창세기 45장 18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애굽 땅에서 그렇게 좋은 것을 누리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역대상 4장 10절에 보니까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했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아시고 그의 간구하는 것을 들으시고 응답하셔요. 에베소서 1장 3절에 보니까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랬어요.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이 땅의 기름진 복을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세요. 우리가 구하는 것을 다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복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우리가 그것을 지금 누리지 못하고 늘 부족하다고 하고 늘 곤고하다고 합니까? 하나님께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으로 이 땅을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채워져 있다면 세상에 부족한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거예요. 야, 너 포도주가 필요해? 너 곡식이 필요해? 그걸 알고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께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근데 그 반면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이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이 풍성한 가운데 기도하는 것하고 내가 세상의 공격으로부터 당하면서 곤고해가지고 낙심해가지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의심하면서 하나님 진짜 이럴 수 있습니까? 하는 기도하고, 여러분 같겠어요? 그 기도가? 다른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결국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돼요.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 자신들을 계속 돌아보자고 돌아보자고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기쁨으로 삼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기를 원하고 있는가? 내 삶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계속 우리가 돌아보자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게 결국 무슨 얘기냐면 내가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내 안에 들어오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 가운데 사는 그런 승리의 사람이 되는 것, 그 길로 가는 겁니다. 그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삶을, 우리 주변을 돌아보세요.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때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뭐예요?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시는 그 기쁨과 즐거움들을 우리가 누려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그 응답과 그 역사와 회복을 우리가 간구해야 됩니다. 오늘 왕의 신부가 된 그 왕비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다시 어디로 돌아가야 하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 자리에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지금 이 상황을 잘 아시지요? 이렇게 어렵고 곤고하고 힘든 상황 하나님 잘 아시지요? 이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온전하게 세워지는 그런 믿음의 사람, 그런 하나님의 신부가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식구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실제 우리 삶 가운데 누리게 되는 하늘의 영광과 복이 매 순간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답게 살고 있습니까? 자녀가 누리는 복을 지금 누리고 있습니까? 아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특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이 답을 누리고 이 은혜를 누리시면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내가 누리고 기대하고 바랐던 것들을 예수님으로 대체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실제 우리 삶 가운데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게 하시고 그 복을 누리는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많은 고통당하는 사람들, 또 이 코로나19가 속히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떠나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왕의 신부, 왕비가 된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왕비는 이제 왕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자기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 또 자기가 가지고 있던 가치관들, 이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왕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왕을 따라야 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왕을 기대하며 섬기며 살 때에 왕은 그 왕비를 존귀하게 여기고 왕이 누리는 영광과 그 영화에 참여할 수 있는 자리에 나아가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을 듣고 귀 기울이며 그 말씀의 능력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또한 특권이라고 우리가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이 특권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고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삶의 자세로, 삶의 은혜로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을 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천국의 복과 은혜와 하늘에 기름진 것, 신령한 것들을 누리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는 자랑스러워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하나님, 그러니 이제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누리는 그 영광과 영화의 자리에 우리를 초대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마음껏 누리며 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